안녕하세요. 휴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냥냥빔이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을 한번 사보아가지고 같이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많이 들어봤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이름이 너무 깜찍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깜찍한 문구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인스타그램에서 어떻게 하다가 사진을 보게 됐는데 그런 생각했던 느낌이 아니고 되게 빈티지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의 색감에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동화 같기도 하고 서정적인 느낌의 일러스트랑 같이 돼 있는 그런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 가서 구경을 해보고 또 마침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패키지로 구성해서 판매되는 상품이 있어서 패키지들로 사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고 요런 또 예쁜 엽서가 한 장 같이 왔어요. 세 가지 패키지를 샀는데 이거는 덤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탬프도 예쁘게 찍혀 있어요. 제가 구매한 게 요건 데코 패키지 3, 요건 데코 패키지 4 버전이었고요. 요거는 냥냥빔이란 브랜드랑 스튜디오 하롱이라는 브랜드의 콜라보레이션 패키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그러면 뭐가 들었는지, 색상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다. 요거 이렇게 영문 원서 종이도 한 장 들어있고요. 지도 프레임 배경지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모난 모양의 지도 바탕 같은 그런 종이 3장, 이게 동그란 모양의 지도 종이 3장. 색상이 진짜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간 오래된 것 같은 색상으로 딱 돼 있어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게 여행 태그. 오, 날짜가 미래네요. 2025년이네요. 이렇게 이런 두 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런 이 냥냥빔 브랜드 로고 같은 모양의 열기구 모양이 그려져 있는 메모지예요. 이것도 꽤 많이 들어있네요. 저는 패키지라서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건 없을 줄 알았는데 들어있었고, 이것도 색이 완전 흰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레터링 스티커. 이렇게 큰 글자 2장, 작은 글자 2장이고요. 잘라서 쓸 수도 있고 한꺼번에 쓸 수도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이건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거의 흰색에 가까운 색이고 일러스트 카드라고 해요. 약간 명함 사이즈의 예쁜 흑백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데 예쁘네요. 요거 예쁘죠? 요것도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로고랑 우표 느낌으로 되어 있는 투명 스티커도 4장이 들어있습니다. 요렇게가 3번 패키지였고요. 그 다음에 요게 4번 패키지예요. 이것도 왠지 지금 뜯기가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요거를 살려볼 수 있을까 <laughs> 보고 있거든요. 떨어지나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귀여운 집게가 들어있어요. 아이고, 여기 이제 귀여운 나무 집게가 하나 들어있고요. 여기도 영문 원서 종이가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2장이 들어있네요. 들어있고, 이게 양면 사진 엽서라고 되어 있었던 건가 봐요. 여기 이렇게 이 브랜드 제품들로 데코 하신 거를 이렇게 사진으로 해가지고 넣으셨어요. 요거는 폴라로이드 스티커. 이렇게 투명이고요. 이렇게 되는 거라서 가운데는 아예 투명이라서 위에다가 덮어 씌우듯이 붙이면은 아래 그림 비칠 수 있게 되어 있는 폴라로이드 스티커가 더 많이 들었네. 5장씩 두 종류가 들어있어요. 이게 종류가 더 많은데 그 중에 랜덤하게 들어있다고 했거든요. 저는 이런 베이지색이랑 깜장색이 왔습니다. 검정색도 매력 있는데요. 요거는 티켓 모양 메모지. 디자인 다른 거 한 장씩. 다 예뻐요.
요거는 색상이 들어간 노란색, 초록색 메모지이고요. 요것도 메모지인데 이렇게 테두리에 꽃 그림이 되게 은은하게 들어간 디자인이에요. 이런 모양도 있네. 5장씩 두 종류. 여긴 노란 꽃, 여기는 분홍색 꽃이에요. 요거는 잘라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 라벨 느낌의 종이들이고요. 깔끔하죠? 여기는 되게 깔끔하면서도 빈티지하네요. 신기하게. 약간 위에는 달력 느낌의 숫자들이 쓰여져 있고 달 그림도 있고 밑에는 꽃 그림이 있는 이런 크라프트지에 있는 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약간 도톰한 종이고요. 또 지도 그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원형으로 된 지도 느낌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크라프트 지도 3장. 요거는 흰색에 요일이랑 근데 1부터 숫자가 39까지 있어요. 요런 디자인. 그리고 요거는 실제 달력 숫자 같아요. 12월까지랑 31일까지 있는 이런 디자인 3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가 스튜디오 하롱하고 함께한 패키지, 이것도 여러 번 하셨나봐요. 3번 패키지였거든요. 봄에 나왔던 건가 봐요. 튤립하고 봄에 관련된 이런 문구가 쓰여져 있고요. 이렇게 연필도 깔끔하다, 그쵸? 연필도 있고 이런 폴더에 들어있어요. 폴더도 재활용할 수 있겠네요. 요거는 우표 모양에 이렇게 잘라 쓸 수 있는 이렇게 칼선도 들어가 있는 작은 장식인데 요 각 우표마다 디자인도 다르고 쓰여져 있는 문구도 조금씩 달라요. 굉장히 작은 글씨인데 한글로 좋은 글이 쓰여져 있어요. 이것도 또 다른 디자인으로 크라프트지에 되어 있어요. 예쁘다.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네요. 이건 초록색의 ip사귀 그림이 있는 스티커 2장, 클로버, 그리고 이런 나무 느낌도 있고요. 이거는 갈색.
배경이 약간 풀잎 그림이 있는 위에 또 나무 그림, 요런 또 나뭇잎 잎사귀 그림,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 세트가 들어있었고요. 핑크색 봉투에는 약간 한글 단어 카드네요. 씨앗, 새싹, 헉, 예쁘다. 움트다, 틔우다, 묵묵히, 이런 단어 카드하고 일러스트가 예쁘게 들어있어요. 오, 이거 너무 예쁘네요. 여기도 파릇파릇, 튤립, 은방울꽃, 봄, 피어나다 이런 카드가 들어있어요. 이런 자도 있네요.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는 로즈골드 색상으로 금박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윤동주 별 헤는 밤 구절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한글이 들어가 있네요. 글씨가 폰트가 되게 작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크면은 그거에 눈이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작게 있으니까 그렇게 막 글씨를 읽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안 들어서 좋아요. 요런 엽서. 여기도 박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스티커네요. 오려 쓸 수 있는 스티커예요. 예쁘다. 어이구야. 메모지가 한 권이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시 구절이 하나 있고 이런 노트 제본된 느낌으로 되어 있는 떡 메모지입니다. 디자인은 같은 종류예요. 이게 메모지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약간 저는 당황. <laughs> 왜냐하면 제가 데코 패키지는 뭔가 소소하게 들어있는 거를 기대하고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많으면 약간 다 어떻게 쓰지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다 디자인 너무 예쁘고 요 엽서도 너무 예쁘고요. 요게 특별히 너무 예쁘네요. 단어 카드. 그리고 여기 덤봉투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뭐 많이 들었다. 일단 이렇게 지도 그림에 엽서가 있고요. 색이 시원하고 너무 예뻐요. 파도도 있고. 양면이네요. 이런 엽서가 있었고요. 요거는 메모지. 이건 티켓 메모지네요. 디자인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귀여운 카드들, 아까 그 스티커랑 비슷한 느낌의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샘플이 섞인 메모지인 것 같아요. 티켓 느낌의 메모지들이고요. 요거는 스티커인가 보다. 이건 스티커예요. 또 이런 느낌의 티켓 모양의 메모지들입니다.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냥냥빔의 데코 패키지 세 종류를 한번 구경해 봤고요. 이렇게 패키지로 구성되는 거 저는 너무 좋아해요. 떡메모지나 이렇게 단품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주로 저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쓰지를 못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조금씩 맛보게 할 수 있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패키지가 많은 것도 너무 좋고, 이렇게 브랜드의 고유한 어떤 개성이 정말 뿜어져 나오는 이런 브랜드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귀여운 제품들 다꾸에도 얼른 써보고 싶네요. 네, 그럼 오늘도 저와 시간 함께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